가을아, 혼자 잘 있을 수 있어요? <coughs> 오늘은 가을이 밤에 혼자 있어야 되는데 얘네 다 넘어뜨려 놓고 난리가 났네. 응? 가을아, 나 병원 가서 오늘 밤에 자고 와야 돼. 응? 나 오늘 혼자 자야 돼. 뭐 안 무섭게 불 켜놓고 테레비 켜놓고 가을이 좋아하는 어, 내가 만화 틀어놓고 갈게. 만화 보면서 여기 밥도 있고, 어? 여기 물도 있어요. 밥 먹고 물 먹고 밤에 잘, 자, 잘 있어야 돼. 아우, 힘들어. 에휴. 알았지? 나 검사 잘 받고 올게. 가을이 사랑해. 우리 가을이 씩씩하게 잘 있을 수 있어요? 응? 가을이, 가을이 잘 있을 수 있어요? 어? 가을이? 가을이 여기 봐요. 가을이? 잘 있을 수 있어요? 아, 있지? 빠빠이. 갔다 올게. 응? 빠빠이. 아니야, 아니야. 아, 아파요. 우리 가을이 두고 처음 외박하네. 응. 아우, 깨야. 아이고, 힘들다, 힘들어. 나 아파. 아프다고. 가을이 밤새 잘 있고 내일 만나. 미안해, 혼자 두고 가서. 가을이는 뽀로로랑 놀고 있어요. 이 뽀로로 나오네. 알았지? 가을이 빠빠. 빠빠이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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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빠빠이. 아니, 아니. 갔다 올 거야. 갔다 올 거야. 가을아, 갔다 올게요. 응? 응, 아니야. 갔다 올 거야. 괜찮아. 아! 아파. 물지 마. 안 그래도 아파. 가을이 갔다 올게. 응? 아니, 아니. 발 물어뜯어도 가야 돼. <laughs> 빠빠이요. 안녕. 뿅. 가을이, 내일 보자. 밥 먹고 잘 놀고 있어. 문 잘 잠그고 갈게. 응? 알았지?